개꼴 받겠네, 이 새끼. 이제
아,
뭐 이렇게 맞고 다녀 이렇게 붙어있어? 어? 아이씨, 이렇게 붙어있냐고.
뭐야, 이거.
도도도도도도도도.
아, 이 사람들 다 적이야. 내 적. 그냥 이제 내 헤드를 그건 전부 방해하고 있어, 그냥.
내 헤드 아니야.
왜 또
어,
<laughs> 나쁘지 않긴 해.
거기 나쁘지 않지. 나쁘지 않나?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나쁘지 않지.
다음 거 어디다 놓냐?
잊었다.
6시?
아무데나 나? 3시에 놔도 되고. 3시에 넣는 게 깔끔할 것 같은데?
6시에 넣자. 3시에 넣으면 완성돼.
왜?
9시.
아, 3시에 9시, 9시, 9시.
9시?
저 감전됨.
9시에 넣,
풀어주실 분. 어, 됐다.
풀림, 풀림, 풀림.
뭐임?
감사합니다.
그럼 뭐임?
웃긴 사람이.
그렇긴 하.
웃게르. 아하, 이거 누구야? 아, 너!
루어래요, 루어.
나 이거 대가리를 못 깼잖아.
루어래요, 루어.
저 새끼 대가리 깰라고 하는데 저거 때문에.
루어래요, 루어.
어? 저 진정하라고요, 진정.
아,
3시.
어?
3시에 놔도 되고요.
저 감전됐어요.
빨리 움직여, 3시!
아니, 이 사람, 어떤,
아, 어,
아, 어디가 됐든
아야, 완성됐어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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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간에, 어디가 됐든 간에, 일단, 어디가 됐든 간에 다 하시오.
완성됐어, 완성됐어.
모임 이 사람?
왜, 우리한테 왜 그럼?
아,
헤드까지 그냥 못 맞추게 만들어주면서.
오케이.
아니님이 애써줄 거예요? 그럼 제가 인정할게요.
아, 아니, 아니.
뭐, 싫어, 왜 하네.
오, 큰일 날 뻔했다.
그래요.
아, 오,
네, 9시 깔아요. 9시.
아무 데나 버려요.
아니다, 아니다, 여기다 아무 데나 깔아요, 아무 데나.
아무 데나 버려, 아무 데나.
저렇게까지 한다고?
넓게 쓰긴 하겠네.
오, 잠시. 제가 비켜드림.
아, 씨, 뭐야.
아, <laughs>
누가 전령사 맞췄어, 씨.
우선 저는 아님.
아니님이 맞아요.
나 잘생긴 사람이
저예요?
네, 당신이에요, 당신.
바리님밖에 없는데. 어,
아, 죄송해요. 아, 진짜 왜 나한테만 줘? 어,
당신 않겠네.
망했다.
사람 뭐 얼마나 넓게 쓰려는 거임, 도대체?
아, 이 사람 너무 큰 그림이다. 이건 너무 큰 그림이다.
어떻게 때려야 하는 거임, 나 이제?
9시에 나 일단 되면은.
아니야, 아니야, 마지막 거 여기다 놓으면 돼.
그러니까 9시래, 3시에.
어,
완성됐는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다
무적하고 딜하면 돼요.
상관없어, 상관없어.
상관없어, 상관없어.
나 빙고 이렇게 완성되는 거 처음 봄.
앞에. 빨리 제발 가! 부탁이야.
아, 걱정하지 마. <laughs>
나 빙고 이렇게 완성되는 거 처음 봄. 음,
휴, 깼다.
됐어요, 잘 먹겠습니다. 사람 오늘 그냥 뭐 완전 그냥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루어의 하루야, 그냥.
어?
우리의 루어는 정말 못 말려.
재밌어. 알려줘.
루어야!
빰빰빰빰.